김기현 국민의힘 당대표 권한대행 겸 원내대표가 7일 광주를 찾아 역사적 책임과 과제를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. 취임 이후 첫 지역 현장 행보로 호남을 찾아 국민 통합 의지를 밝히고 최근 불거진 도로 영남당 논란에서 벗어나려는 의도로 풀이됩니다. 김 대행은 이날 광주 북구 국립 5.18 민주묘지 참배 후 기자들과 만나 민주 영령의 뜻을 잘 승계해 발전시켜 나가는 것이 해야 할 역사적 책임이라 생각한다고 말했습니다. 이어 희생 당하고 아픔을 당하고 계신 유족들과 돌아가신 모든 분들께 깊은 사죄의 말씀을 올린다고 강조했습니다. 이날 광주행은 원내대표 당선 후 첫 지역 일정으로 김종인 전 국민의힘 비상대책위원장 시절부터 진행해온 호남과의 동행을 강화하기 위한 행보로 풀이됩니다. 원내대표 경선 과정에서도 호남 출신 인사들을 전면에 배치, 인재 양성 노력을 펼치겠다고 약속한 바 있습니다. 내년 대선을 앞두고 본격적으로 호남 끌어안기를 시작했다는 분석입니다. 김 대행은 오는 18일에도 다시 광주를 찾아 5.18 민주화 운동 기념식에도 참석할 계획입니다. 뉴스토마토 조현정입니다.